기타 어 나랑 강우랑 거기 베이스 프로듀싱 한 형이 베이스도 전공인데 그 형 육 현짜리 베이스, 그 형도 육 현짜리 치거든.
일 라운드? 아, 아, 어. 봤어, 봤어. 그 형 봤어, 봤어. 음, 맞아, 맞아. 되게 인상, 되게 인상 깊게 봤어.
그 형도 엄, 엄청 잘, 잘, 잘 치셔. 어. 아니요, 고등학교 친구는 아니고 중학교 때부터 그냥 대회에 나가서 알게 된 친구인데,
뭐라고 해? 그치.
네. 뭐 좀 뭐 간단하게 좀 뭐 연주해드릴까? 나도 기타 한번 쳐봐야지. 네, 이게 약간 세우려면 뭔가가 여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
음, 뭐,
내가 봤을 때 그 보조 배터리를 한번 줘볼래? 어, 거기 사이다 끼면 될 것 같아. 됐어. 이렇게 하면 되지. 대충. 이거 아래에서 위로 적혀서 약간 이거는 아, 각도가 그렇게 잘 나오는 각도는 아닌 것 같아요, 이거. 음, 잠깐만. 머리를 잠깐만, 잠깐만. 오케이, 됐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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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어이구.
마이크 눌렸다고.
마이크를 있다고? 소리가 먹먹하다고? 아, 이렇게 하면 마이, 소리가 먹먹하구나. 죄송합니다.
각도 괜찮으시대. 아까 그 각도.
그래? 아, 근데 이렇게 하면 막 마이크가 눌리나 봐. 이렇게 하면. 그냥 어쩔 수 없지. 어쩔 수 없지 뭐. 그거 한 번만 껴, 껴볼 수 있을까? 너 삼각 거치대? 그거 한번 껴볼까?
아, 그거?
어.
이거 쓰자니까 처음부터
와, 그냥 이렇게 이렇게 끼면 되지. 그냥 이거 어 아니 근데 뭐 전원 필요 없이 그냥 세워만 놓으면 될 것 같아.
그거를
이렇게.
키긴 해야 되는데.
응, 됐는데? 지금 된 것 같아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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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이렇게 하고 그냥 됐어. 오, 어이구, 어이구, 미안하다.
오, 오,
미안하다.
깜짝이야.
<laughs> 미안, 미안, 미안.
됐나?
음, 이거 돌아가진 않겠지? 고정 못 시키나? 딱 안 돌아가게.
그게 미리 좀 페어링을 시켜놨어야 되는데
아, 오케이. 그냥 합시다.
그냥 해도 돼. 노랑 티만 보셨어요? 아,
아, 이거 말고 뭐, 우리 아까 되게 괜찮은 거 하나 몇 개 많이 있었는데. 아!
나 기타 쳐, 베이스 쳐.
베이스 아까 했던 거 해줘. 하이엔드래.
어?
이거. 뭐가 있을까? 아,
쳐, 쳐?
오케이.
좀 빨리 해볼까?
아, 좀 그루비틱하게 하자. 새벽이니까 빠르게 하지 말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템 타임. 땀다랑 치우고 아 오케이. One, two, one, two.
야, 너 이거 베이스 진행 알아 이거? 이런 느낌입니다.
이런 무드.
이 이걸 이제 뮤트 어떻게 뽑지 라인? 야, 이거 좀 뽑을까 이제?
오케이.
아, 뽑혀져 있었어?
아니, 뮤트 시켰지.
아. 하, 어쨌든 여기는 어디냐면은 여기 강원도입니다. 강원도인데 원래 아까 여기서 보면은 별이 엄청 잘 보이거든요. 그래서 별 보러 가려 했다가 걸어놓고 이제 별을 보러 했다가 이게 흐려가지고, 그지? 구름이 구름이 껴서 별은 못 봤지만은
어, 구름 껴가지고.
아, 안타깝게도. 근데 하진이라는 친구인데 너 인사드릴래? 아니면 어떡해?
인사?
얼굴 나온 게 좀 그래 부담스러워?
몰골이 좀.
아, 오케이. 하진이라는 친구예요. 친구인데 그 어렸을 때부터 같이 음악했던 친구입니다. 이, 이 친구 집인데 어, 집이 친구 아주 장비가 굉장히 좋아요.
괜찮아?
지금 보면은 어우, 잘해놓고 살아 아주. 어? 여기 얘 집이에요. 어이구 어이구. 이렇게 막 있고 여기 이렇게 돼 있고. 야, 부럽다 진짜. 나도 이렇게 나중에 해놓고 살고 싶다. 아이고. 네, 그래서 어쨌든 음, 그래서 그래서 뭔 이제 뭐 잘까 이제? 그래서 음악 좀 듣다가 여기서 자, 여기 오늘 여기서 자도 돼?
그럴까? 어, 그래도 돼.
그러니까 그냥 여기서 자자.
어, 나쁘지 않아.
에어컨 한번 틀 수 있어?
약간 어, 틀, 틀어줄게.
<laughs> 너무 더워가지고
어, 틀어줄게.
지금 내가 일단 내가 틀까 지금? 잠깐만.
어, 틀기만 하면 돼.
오케이. 아, 이제 덥다 여기도. 이제 덥네. 어이구, 여기 올 여름이 얼마나 더우려고 강원도도 이렇게 덥냐. 아, 후덥지근하구만. 에프킬라.
뒤에, 뒤에 에프킬라. <laughs>
이 벌레가 진짜 많아요 여기가.
모기가 좀 많이 생겨서.
<laughs> 모기가 아니라 내가 봤을 때 여기 진짜 아포칼립스야. <laughs> 벌레 천국이야 진짜.
아, 근데 모기처럼 물어뜯진 않으니까. <laughs>
그래? 아까 성충이 그거는 물리면 큰일 난다고 하던데.
그 이제 야외에서만 좀 특별한 상황에 이제 벌어지는.
아, 음, 그러구나. 아, 나 얼마 전에 저기 야외에서 또 촬영을 했는데 벌레 굉장히 많았거든.
아, 그렇습니까?
어, 나 진짜 평생 볼 벌레 그래서 다 본 것 같아. 성충이 진짜 진짜로 여기 앞에 기어갔어. 여기 그냥 이렇게 기타 치고 여기 바닥에서 이렇게 성충이 기어가고 그랬어. 진짜로. 등, 등 막, 막 성충 갈 때 막 이렇게 기어가는 거 알지? 이거 막 보면서.
근데 이게 시골에서 살면 정말 이게 좀 무감해져요.
와, 나 진짜 깜짝 놀래.
<laughs> 아, 정말로.
음.
네, 무감해져요.
나 근데 몰골이 지금 말이 아니다. 아이씨. 여러분들. <laughs> 아, 괜히. 네.
둘 다 지금.
어, 아, 나, 난 근데 아까 그냥 다 했어. 어쩔 수 없어.
음.
이미 너, 났기 때문에. 에휴, 네, 어쨌든 잠깐, 아, 이거 제가 여기 왜 왔냐면 근데 사실 완전 즉흥적으로 왔어요. 그냥 눈 떠서 예, 오라고 해서 그냥 어, 나 그냥 갈게 그러면서 바로 그냥 어, 그래서 왔는데 그 이제 제가 개인 앨범 준비 들어가고 해서 그거 준비하기 전에 제대로 하기 전에 이제 좀 쉬러 너무 혼자 서울에서 찌들어가지고 자연 공기도 좀 마실 겸 해서 예, 힐링하러 왔습니다.
갑자기. 그치. 그치. 힐링하러.
어쨌든 그렇고요. 어, 또 조만간 좋은 큰 소식으로 진짜 조만간이네요. 이제 곧. 네. 아, 그리고 네, 어쨌든 네, 곧 여러 가지 좋은 소식들로 여러분들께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<laughs> 아, 잘 대답했는데 말이죠, 그죠?
그쵸. <laughs>
아, 오늘 또 이 친구랑 음악에 대해서 얘기도 굉장히 많이 했는데 하, 진짜 너무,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음악. 음악 너무 어려워, 그지?
어렵죠.
음악이 어려워.
네.
네. 어, 솔로 앨범 이제 저도 준비하고 있는데 뭐, 와, 잘 모르겠어요. 너무 지금 많은 고민들이 있어서. 네. 근데 전 사실 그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중대발표는 이제 앨범, 앨범 발매 소식은 아니었어요. 다른 거였고 이건 그냥 완전 이제, 이제 막 들어가는 단계라서 뭐 아무런 그런 윤곽도 안 잡혀서 이거는 지금 벌써 제가 뭐 이렇다 말씀드릴 건 없는데 다른 또 큰 좋은, 좋은 소식이죠. 저한테는 엄청 감사한 그런 소식이 있습니다. 그, 음, 근데 아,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제가 그건 이제 조만간 어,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, 시원해.
이게 세상이지.
아, 시원하다. 아, 개인 앨범은 사실 중대, 개인 앨범도 중대 발표긴 한데 개인 앨범은 아직 뭐 아무것도 지금 진짜 진행된 게 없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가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진짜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뭔가 좀 윤곽이 잡히면 그때 이제 뭔가 있다 이렇게 <laughs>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것도 없는데 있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개인 앨범은 좀 이제 뭐 이제 시작 이제 준비를 본격적으로 들어가려고 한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음, 어쨌든 그렇습니다. 제가 또 스포 요정 아니겠습니까? 아, 스포 요정이란다. 나 뭐지? 어, 나 스포 요정 아닌데?
어어어.
어, 잠깐만. 아, 저 스포 요정 아니고, 아이, 그, 저, 아니, 떡밥 요정.
어어어.
떡, 떡밥.
아,
어, 스포랑 좀 다른 개념이죠.
아, 맞죠.
떡밥은 이미 공개된 것들은 아니지만은 스포는 아니니까.
그치. 조금. 그치.
어, 떡밥, 떡밥이 스포 아닌가?
스포는 아니지. 아, 떡밥은 이제 약간 이제 좀 남겨두는 거죠.
아, 아, 그치.
조금. 예, 실마리를.
네, 어쨌든, 어쨌든, <laughs> 그런 그 클립 비디오 같은 것들이 이제 좀 제가, 네,
<laughs>
몇 개 올리고 싶은 사진이 있어서 그것도 같이 올리면서 네, 어쨌든 그건 그거, 그것이고 네, 음, 좀 삼백오십 분 정도 봐주시고 계시는데 <laughs> 네, 아유, 늦은 시간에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많이 많이 들어오셨네.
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새벽에 많이 안 들어오시는데 오늘 많이 들어.
그러니까 갑자기 켰는데
그러니까 어쨌든 여러분들 전 이제 씻고 잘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곧 여름 시작돼, 이제 여름 시작이지 이제.
시작이지.
어 이제 요새 막 더워지고 있는데 항상 너무 덥다고 또 에어컨 바람 많이 쐬시지 마시고. 근데 더우면 또 그냥 있을 수는 없잖아, 그지?
그쵸.
에어컨 바람을 안 쐴 수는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? 적당히 그냥 멀리서
적당히 뭐 그쵸.
샤워를 하면은 그래도 좀 온도가 나, 내려.
아, 훨씬 좋죠.
어, 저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 <laughs> 진짜 어제 아니 진짜
<laughs> 아니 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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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는데 계속 자기 등을 만져보래요. 그래서 만져봤더니 땀이 흥건해가지고 <laughs> 와 씨.
음, 개뜨고 막 불타고 있어. 아 진짜 그래서 제가 더위 근데 또 몸에 열이 많은 사람들은 추위도 되게 잘 타는 거 아세요? 추위도 몸이 뜨거우니까 막 오, 오, 오들오들 떨려 좀만 추워도.
그쵸. <laughs> 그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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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죠.
음, 땀도 많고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도 더위 조심하시고요. 너무 에어, 에어컨 막 세진 세면은 냉방병 걸릴 수도 있으니까 감기도 걸리고 네 그렇습니다.
감기 걸리시고
뭐 이제 네 씻으러 가자.
쉬 쉬죠.
어, 너 먼저 씻어.
음.
네, 그럼 가보겠습니다. 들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눈 손 해줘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어, 어, 아, 손 못생겼어. 아이씨.
아, 아, 아.
안녕하세요. <laughs> 됐어.